멤버 중에서 가장 괴롭히기 편한 멤버는? 아마 저는 뭐 승민군과 지범군이 아닐까.
그쵸.
네.
첫날을 또 눈물로 엄청 만을 만들었죠.
아유, 저는 안 울었어요.
저도 안 울었죠.
네.
다들 굉장히 많이 울더라고요.
네, 너무 많이 울더라고요.
아, 이게 아직까지도 팬미팅을 하다 보면은 감동이 가시질 않는 것 같습니다.
왜 젤리가
말랑말랑하다고. 지범군 뱃살이 굉장히 말랑말랑하거든요. 있잖아요.
없습니다.
봐봐요.
지범군이 요새 아침 잡아서 잡히면요?
제가 잡아서 잡히면 어떡할래요? 네.
잡아서 잡히면 잡힌 거죠.
<laughs> 지범아.
네.
자, 오늘
쿨하게 왜 이러십니까?
아니. 아, 요즘에 왜 이렇게 안 씻고 자는 거야? 안 씻고 자는 거야? 수정만 받으려고 그러는 거야, 지범아? 아, 씻지도 않고 심지어 안경 쓰고 자고 있는 얼굴 보면은 멤버지만 힘들어.
이장준 씨.
발끈한 것 같은데? 발끈한 건데?
아닙니다. 제가 원래 항상 이렇게 목소리 높아서.
아, 살짝 발끈 두성이죠.
발끈 톤.
네.
그냥 잠드는 좀 안 씻는 멤버 있어요?
아, 네.
고개가.
아, 제가 양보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랬구나.
있거든요. 아, 이렇게군요.
안 풀어주고 싶어요.
저 헤어지면 안 돼요?
계속 화나 있었으면 해요. 저희 핸드폰 갤러리를 뒤지다가 지범군의 옛날 사진을 봤어요.
네,
근데 지범군이 정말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
네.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랑 성인이 형이랑 야 김지범 너다 이렇게 막 하니까 아, 형님 솔직히 좀 귀엽게 하시고.
아, 근데 잘 생각해보면 백설공주는 난가?
저죠.
왜 웃는 거야?
저기요.
아, 약간 백설공주로 맞네. 맞네. 지범군 저였으면 저도 안 받아요.
저는 당신한테 절대 안 줄 거예요.
백설공주 백설기집 사장님 같으신데.
고마워요, 생일 축하해줘서.
진짜 형만 아니면.
아, 사실
백설기 사장님 떡질 시간입니다.
또 이렇게 해봤는데 또.
어우, 야, 이게 같은 사람이라고요?
아이고.
형을 괴롭히는 이유가 뭐죠?
그만큼 저를 괴롭히기 때문에. <laughs> 네, 이게 되돌려주는. 네, 거기서 받기만 만들잖아요. 주는 게 있어요.
Give and take인가요?
그렇죠.
네, 아, 지범군.
네.
요새 숙소에서 뭐 하면서 지내세요?
아, 숙소에서요? 숙소에서 뭐 장준이 형 침대에 한번 누웠다가 한번 이불도 밖에 던져보고 베개도 한번 거실에 한번 던져보고.
네.
나 이장준은 오늘 동생 4명 이상 괴롭혔다.
사랑으로 보다듬으셨다.
어제 안무 레슨 하는데 지범이 때렸다 안 때렸다?
<laughs> 장난이었다. 장난이었다.
알겠다.
저는 그 이런 마블
장크. 장이 별로 안 좋을 때 하는 말.
저 뒤에 장크 나와가지고.
야,
제가 장크로 변해서 지범이를
아, 따뜻해. 아, 따뜻해. 이 찍고 있으니까 저 때리지도 못해요. 아, 따뜻해.
아, 동생이 따뜻하다면은 뭐 잠시만요.
왕자, 공주는 뭡니까?
네? 여러분들의 왕자이자 공주인 골든차일드 장준입니다.
왕자는 인정이고 공주 뭐예요?
조용히 하세요. 네?
장준이 형이 요리는 되게 잘해요. 잘하는데 일단 그 비주얼이 네. 자, 제가 또 사진을 들고 왔습니다.
아, 근데 <laughs> 야, 이건 좀 근데 감자전이 좀 못생기게 나왔다.
자, 와.
야, 이게 뭡니까 이거?
야, 근데 맛은 진짜 있었어.
네.
아, 맛은 있어요.
제 생각에는 조금 초록빛을 띠고 있네요.
행주 아닌가요?
네, 살짝 행주 느낌.
감자전.
저보고 애나벨 닮았다고 하시는데 네, 손 한번 들어주세요.
기억이 안 나요.
그분한테 정말 네, 고맙다고 인사해 보시면 돼요.
네, You welcome.
네.
네. 자, 지범이 되짚고 들어. 지범이
승민아. 그 개구리 동생 아니에요?
지범이
진짜 오랜만이다. 유년 시절 저기요.
두꺼비!
두꺼비라뇨.
두꺼비 깨물!
두꺼비가 왜 나왔죠? 개구리 옛날엔 개구리였는데 두꺼비로 좀 변했습니다.
닮았어요.
진화한 거죠.
그 있잖아요. 나이가 들다 보니까 갑자기 두꺼비라고 바꾸더라고요.
닮아서인가요?
그쵸.
눈이 되게 닮았다고 해가지고. 별명이요? 개구리입니다.
오, 인정했어. 처음 인정했어. 근데 되게 그 진짜 개구리가 아니라 좀 귀여운 개구리 캐릭터.
개구리 이모티콘. 개구리 이모티콘 중에 울고 있는 그 개구리 왕자 이모티콘.
맞아요. 눈물 흘리는 개구리.
자, 골든차일드 케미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골든 케미. 골든 케미 갑니다. 자, 둘, 셋. 금붕어와
지범이. 장준이가 생각하는 Without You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바로 저희 지범군이 우산을 들고 있는 장면인데요.
네.
마치 그 혹시 그 화투에 보면은 비광이라고 있어요. 네. 그렇게 우산을 들고 옆에 두꺼비가 있는 게 있는데 그 화투의 모습과 굉장히 싱크로율 한 99%, 100%라고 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내가 이 멤버보다 잘생겼다. 대알 지범 하나 둘 셋.
지범. 여러분들 제가 동네 북입니까?
잘생긴 포즈 한번 해주세요.
잘생긴 포즈 뭐 있겠습니까? 형님 쳐다보면 잘생긴 거죠. 머쓱하네요.
장준 씨 과연?
네, 정답은 바로 1번입니다.
제가 생각한 뜻 그 맞죠?
이게 약간 뭐 상대성, 비교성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저희는 골든차일드는 혼자 있을 때보다 같이 있을 때가 더 빛난다는 의미로 지범과 함께 있을 때 더 잘생겨 보인다고.
네네. 다른 멤버들이랑 있을 때는 안 빛난다.
아, 그건 아닌데 사실상 이제 왜 원래 뜻과 의미인데 지범군의 옆에 있을 때 좀 더 잘생겨 보인다. 이게 맞기는 하지만
알겠어요. 지범 씨 한번 옆으로 한번 서주세요.
네.
누가 더 잘생겼는지 장준 씨 혼자 있을 땐 이렇습니다.
네, 비교하시면 딱 될 거예요. 자, 딱.
하지만 지범 씨가 옆에 있으면 지범 씨가 옆에 있습니다.
저게 뭐?
아, 다시 없습니다. 다시 없어요. 아, 다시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확실히
짜스입니다. 짜스.
어떤 뜻이 있나요 혹시?
강력하고 강렬한 상황에 맞들였을 때 짜스.
그냥 만든 거
아니, 지범이 얼굴 짜!
저기서 부담스러워야 되는데 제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아까 주찬군이 찍혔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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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잘생겼네요.
미남인데요.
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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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디까지
올해 뭐 때문에 땡땡이 나에게 당황스러움을 줬다.
네. 그러니까 지범이 때문에 제가 당황스러웠다.
뭐 그런 거.
이거예요, 제 답은. 지범이 때문에 제가 당황스러웠죠. 사실 그 며칠 전에 <laughs> 왜 며칠 전에밖에 안 했어요.
이건 장준이에게 지범군은 몇 점이었어? 100점 만점.
100점 만점이에요?
네.
100점이죠.
5점이요.
5점이요?
네, 저에게 5점이었어요.
5점이었다고. 5점이었다.
숫자 5 말고 5점. 네, 5점.
5점. 그럼 지범군에게 장준군은
몇 점이었나요?
감점이다.
<laughs> 제가 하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가 왜 감점이죠? 한번 잘 포장해봐요.
감점?
그냥 저는 포장 잘했거든요.
그 10점 만점, 아 100점 만점인데 전 마이너스 점수 주고 싶어요. <laughs> 저 감점 하겠습니다.
포장이라고.
감점이에요 그냥. 감점. 아, 오케이. 가산점 해줄게.
<laughs> 가산점.
가산점.
네, 아, 제가 또 한애교하죠. 네.
오. 아우 귀엽네요 진짜. 깜찍한데요?
지범군 보여주세요.
네.
저요?
이야. 깜찍을 너무 끔찍하네요.
아이고.
네. 야.